내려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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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. 내려온다, 내려온다.
잡히려고 그러지 마라. 올라가라, 올라가.
안 잡지. 야, 너도 살아야지. 지금 땅속에서 몇 년 동안 있다가 올라왔어. 요번에 구부리를 들었다 놨다 간다.
칠 년, 칠 년.
아우, 너, 너 왜 그러는데?
요거 있네, 요거 있네, 요거.
그니까, 야, 너, 이게 뭐야? 왜 그래? 한 마리지.
저것도 사랑 나누고로 우리 지켜주자.
누가 두 마리야?
한 마리 아니야?
그래, 한 마리 같아.
이거는 순놈이야. 순놈이 암놈 부르는 소리야.
아, 그렇지. 뭔가, 뭔가 이상하다. 무슨 애달픈 소리 같아. 아우, 세상에. 야도 종족을 퍼뜨려야 지가 살았는 그게 있잖아.
그렇지. 그렇지.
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.
어, 또 올라간다.
올라간다, 야.
응.
아우, 세상에. 봐라, 야도 사느라고 봐. 얼마나 바쁘냐. 동물도 뭐, 지도 사느라고 바쁘야.